안녕하세요, 원입니다. 와, 바람 많이 부네요. 자, 오늘 첫 콜 일곱 시에 탔어요. 보이시죠? 일곱 시에 밤일마을 가서 탔어요. 어제 제가 너무 늦게 시작해서 패착이 아닐까, 아니면은 <laughs> 뭐가 꼬였을까, 오늘은 어떻게든 더 찍자 해서 우선 밤일마을까지 점프해서 호계동 그냥 바로 뜨길래 아홉 시 전에는 그냥 뜨는 거 빨리빨리 타는 스타일이어서 호계동 떠서 호계동 왔고요. 호계동에서 이거 뭐야, 아 힘들어. 그, 어, 삼가동 가는 거, 용인 삼가동 가는 거 잡았는데 용인 쪽은 괜찮아요. 차가 안 막혀요, 이 시간에도. 원래 이 시간에 서울 쪽은 절대 안 가는데 삼가동, 아, 상, 상도동은 엄청 막혀요. 이만 원인데. 삼가동, 삼가동이 시청 쪽이 사십오 분 걸리고요. 아까 상도동 떴으니까 보여드릴게요. 상도동 제가 봤을 때 한 시간 봅니다. 어, 확실히 카파오 대비, 아 뭐야 이거 이상한 상도동이야. 삼도동이구나. 상도동. 상도동은 엄청 걸릴 거예요. 아, 사십육 분, 한 시간까지는 안 걸리네요. <laughs> 하여튼 자, 삼가동으로 가고요. 용인시청에서 역북역, 역북동 쪽으로 내려가야죠. 내려갈 것 같고, 시청에서 좋은 거 주면 좋고 아님 말고고. 자, 오늘은 일찍 시작했어요. 안양 들렸다가 상도동으로 수정돼서 다시 들어오네요. 자, 그러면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리벤지 해야죠. 복수해야죠. 오늘 일찍 나온 거 최대한 열심히 잘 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용인시청부터 시작할게요. 자, 원입니다. 도착했어요. <clears throat> 와, 이거 진짜 가고 싶다. 아, 근데 중동에 들렸다가 오산에 간다고? 중동이 제가 아는 중동이 아니라 여기 중동이겠죠? 그죠? 여기 중동. 부천 중동이 아니라. 우선은 여기 떨어졌어요. 떨어졌고 이제 버스 타고서 이쪽 갈 겁니다. 김량장이랑 이쪽 가야죠 뭐. 요즘 최근에 김량장동 와가지고 전적이 너무 좋았거든요. 오늘 또 좀 좋은 거 줬으면 좋겠네요. 사만 원대 이상. 하여튼 전적이 매우 좋았어요. 오늘 또 요거 하나 떠있네. 고림동 가는 거 하나, 김량장동에. 자, 이제 버스는 곧 오고요. 와, 근데 이거 아까 그건 진짜 가고 싶네요. 사만 얼마짜리. 이 시간에 그거 갔으면은 아홉 시 조금 넘어서 짱짱한데. 용인 역북, 역북에서, 아, 탁송이구나. 아, 탁송, 성수동. 자, 우선은 역북이랑 김량장동 사이에서 콜 쪼도록 하겠습니다. 그쪽으로 나갈게요. 자, 원입니다. 역시 김량장동에서 좋진 않거든요. 근데 오랜만에 향남 가고 싶어가지고 향남 갔다가 시간이 이르니까 밑으로 내려가는 콜을 잡도록 하려고 합니다.
우선은 향남 오랜만에 가볼게요. 향남 쳐보니까 꽤 걸려요. 그렇게 좋은 콜은 아니에요. 사십구 분 삼만 원. 엄청 좋지 않죠? 근데 오랜만에 향남 좀 가서 좀 내려가 보려고. 요- 역시 확실히 용인은 배신하진 않아요. 뭐 정자동 이만 오천 원은 꽤 괜찮네요. 여기서 정자동 금방 갈 텐데. 근데 뭐 저랑은 좀 멀고, 노지에 콜 있나? 용인 외대밖에 없네요. 여기서 정자동은 얼마나 걸리려나? 이만 오천 원이면 한 삼십 분? 와, 지금, 지금 시간 차들이 다 막히네요. 생각보다 다 조금씩 더 걸리네요. 하여튼 우선 향남으로 갈게요. 오랜만에 내려가서 한번 놀아볼게요. 자, 내려갑니다. 밑으로. 자, 원입니다. 바람이 많이 부네요. 정말 희망을 가지고 왔는데 콜도 없고 좋은 콜이 없어요. 고잔동 이만 오천 원 떠있고. 아, 이 시간대에 오면 그래도 바닥 해야 되는데, 영종도 오만 원 받는데, 아, 영종도 오만 원 갈까 생각했는데 한 시간 걸리네요. 아, 씨, 영종도 근데 어디냐를 또 모르니까 그냥 가기가 뭐 해가지고 안 갔는데, 영종도가 우선 한 시간 걸리는데, 차라리 요거 안, 안성 공도 사만 원 요거 가고 싶은데 요건 바로 넘어가고. 와, 바람이 뭐 이렇게 많이 붑니까 갑자기? 시간은 생각보다 좀 많이 줄어서 죄송합니다. 제가 아, 머리 봐. 그 어디야, 그 어디야, 용인 쪽 기사님들 죄송합니다. 아, 이게 수원에 지나서 이렇게 일반길로 오네요. 수원에서도 좀 위쪽에서는 삼만 원 잘 줄 때 주는데, 아 정말. 그러니까 이거 영종도 오만 원 이거, 이거 조금 땡기긴 하거든요. 아, 씨, 근데 영종도 어디냐에 따라서 또 너무 힘들어지니까 운서역 쪽이면은 좀 갈만한데, 아, 고민되네요. 영종도 지금 시간에 들어가는 건 나쁘진 않거든요. 아씨, 아, 뭐 어차피 콜이 없어요. 단가 괜찮은 게 없어가지고. 아, 바로 없어지네요 역시. 아씨, 안성 공도읍 이걸 어떻게 버스 타고라도 가볼까? 아, 사만 오천 원 매우 괜찮잖아요. 구장리 구사구 다시 십팔? 구장리 구사구 다시 십팔. 아씨, 공도읍 저 정도면은 무조건 가야 되는데, 뭐야 저기는. 저기 바람보다도 더 위로 올라가야 되는 거네요. 어이씨, 저러니까 안 빠지고 있구나. 야, 근데 사만 오천 원 괜찮은데요. 여기서 공도읍 얼마나 걸리려나?
공도 그러니까 삼십 분 컷인데 이건 택시 타고 가도 남는 장사인데 버스, 버스 한번 알아봐야겠다. 아, 그러니까 단가가 안 좋아요. 딱히 괜히 온 것 같아. 아, 삼만 원에 여기 오지 말고 아까 석수동 사만 원, 삼만 원 줬을 때 석수동이나 갈 걸 그랬네요. 그래도 못 먹어도 나갈 수 있는 곳이니까 여기가. 그러니까 추천이 이만 오천 원이에요. 아, 정말. 공도 이거를 어떻게, 아씨, 여기 버스 알아봐야겠다. 자, 우선은 공도 요거 버스 한번 알아보고 콜 잡도록 할게요. 이거 진짜 괜찮거든요. 자, 이따 보시죠. 제가 이동을 어떻게든 하겠습니다. 평택 용이동 삼만 원보다도 훨씬 괜찮죠. 공도 사만 오천 원이. 하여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따 보시죠. 서, 아, 서봉마을은 삥인가 보다. 자, 원입니다. 이거 공도 오만 원 돼서 잡았거든요. 택시 타도 됩니다. 근데 택시가 없어요. 아, 우선 전화해서 거기 어차피 기사 없으니까 <laughs> 택시 타고 간다고 했거든요. 아, 택시 타고 가겠습니다. 사만 오천 원짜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아, 깔끔하게 오만 원 찍혔죠. 자, 택시 타고 쏘겠습니다. 공도로 가죠. 자, 점점 내려가 보죠. 오늘 원입니다. 자, 도착했어요. 택시비 오천 원도 받았네요. 히히, 오, 오만 원 주셨어요. 오천 원은 후불이었거든요. 아, 기사님 진짜 없네요. 무섭다. 기사님 왜 이렇게 없지? 아, 다들 안성 콜이 없어가지고 평택 나가서 시작하시나? 자, 이제 카카오랑 노지 육목배 했고, 모르겠어요. 여기서 평균적으로 강남 사만 원 찍히거든요. 제가 여지껏 본 거 뭐 오만 원, 육만 원에 가신다고 하시지만 그거는 정말 그 콜이니까 가시는 거지 솔직히 사만 원에도 다 여기서 빠져요. 근데 최대한 하여튼 좋은 콜 잡도록 하겠습니다. 뭐 하나 안 주려나? 여기서 강남이 그렇게 멀지가 않아요. 사십 분대 걸리는 것 같더라고요. 항상 쳐보면은. 아우, 추워라. 날씨가 춥네요 오늘은. 오십 분이야. 왜 이렇게 오늘 여기 왜 이렇게 막히죠? 왜 이러지? 이 카카오가 업데이트 되면서 좀 이상해졌어요. 아니면 진짜 <laughs> 한 시간이 걸리나? 근데 제가 지금 시간이 다 줄어 더 짧게 끊기거든요. 제가 막 때려밟지도 않았는데 짧게 끊겨요, 시간은. 자, 우선은 이제 존버 해야죠. 여기 뭐 할 게 없어요. 그 대신 이십 분 안에 나가면 오늘 돈 좀 버는 거고, 여기서 한 시간 죽으면은 뭐 노답 되는 거죠. 평택으로 나가서 평택에서 가는 것도 괜찮긴 한데 우선 콜이 뭐가 들어올지 모르니까 우선은 하나도 들어오지 않았어요. <laughs> 아까, 아까 오면서 뭐 들어왔으려나? 아이씨, 우선 킨지, 키고서는 하나도 안 들어왔거든요. 자, 자, 어떻게든 되겠죠. 자, 이따 콜 잡고 나타나겠습니다. 제발 기가 막힌 거 하나만 줬으면 좋겠네요. 영종도 안 간 걸 후회하지 않게. 어, 영종도 정말 갈까 많이 고민했었는데, 아, 하여튼 영종도는 자주 갔으니까 안성을 왔습니다. 가보죠, 안성에서. 자, 원입니다. 자, 우선 아산 잡았어요. 아산 내려갈게요. 내려가서 지하철 타고 바로 올라올게요. 아산 사만 원이면 괜찮죠. 여기서 사십 분도 안 걸리니까 길 찾기 하면 사십 분도 안 걸리거든요. 후딱 가서 지하철 후딱 타고 오겠습니다. 아산, 아산 배방역 그쪽 근처? 멀, 좀 멀어요. 가깝진 않은데 뭐 어떻게 되겠죠. 아니면 아, 천안에서 평택까지, 아, 내일 출근인데 하여튼 해볼게요. 자, 내려갑니다. 더 내려갈게요. 아산에서 보시죠. 자, 원입니다. 자, 도착했고요. 지하철이 아산역 근처에요. 제가 원하는 대로 됐어요. 근데 아, 지하철이 이십삼 분에 끊기네요. 택시를 타도 못하네요, 이걸. 아, 정말. 아, 쌍용 쪽으로 나가는 건데 이십삼 분인데 한정거장 전이어서 이거 택시 타도 못 타요. 아, 망했다. 계획대로 되지 않네요. 아, 지하철 타고 무조건 평택까지 올라갈 생각으로 온 건데, 아, 아, 여기서 살아 올라간다? 정말 쉽지 않은데 요즘 천안에서 단가가 너무 안 좋아요. 진짜 뭐 삼만 오천 원 수원 찍히니까 그럴 거면은 아까 제가 아, 아산이 아니라 공도에서 삼만 오천 원 탑동이 나왔는데 좋은 거 하나 뜰 거니까 기다려보자 하고 기다렸는데 그럴 바엔 탑동을 갔어야 되는데, 아, 이거 에, 아, 에러다, 에러. 아, 이거는 죽어도 못 타요. 아, 진짜 역 믿고서 내려왔는데 방법이 없네요. 벌써 반 왔고 이거는 못하고 이 다음 거는 천안까지밖에 안 가거든요. 우선 망했습니다. 천안까지, 천안까지 가는 건 필요 없어요. 어떻게 버텨야 될까 이제. 와, 이거 어쩌냐. 근데 콜 진짜 많네요. 노지야 안 뜹니다. 이거야 어쩔 수 없는 거고, 콜만 오면 카카오면 콜 엄청 많아요. 응? 생각보다 엄청 많네. <laughs> 다 복합으로 들어온, 아, 다 제휴구나. 아이콘 그게 풀리나 보네. 뭐, 뭐 문제 있나? 엄청 많이 들어오네요. 이 정도까지 본 적은 없는데. 지금 서울 쪽도 콜이 엄청 터지고 있나? 아씨. 아, 기차, 이거 지하철만 탔으면 진짜 베스트인데. 하여튼 방법을 구축해 볼게요. 아직 전철이 안, 아, 뭐야, 기차가 안 끊겼을 수도 있거든요. 기차 노려보죠. 기차. 저 여기서 콜 잡을 생각이 없어요. 아닙니다.
우선 케이티엑스는 있고 수서동탄, 동탄수서겠죠? 동탄수서 서울역 가는 거 있어요. 근데 대리기사가 기차 타고 가는 것도 맞지만 갑니다. 불당동으로 갑니다. 모르겠다, 씨. 아, 요즘 안 좋은데. 여기가 신불당이랑 불당이잖아요. 아, 씨. 갑니다. 아, 어떻게든 콜 타고, 아, 출근해야 되는데, 아, 씨, 잘못 내려왔다. 아, 이거 지하철 진짜 너무 아깝네요. 아, 시간 될 줄 알았는데 주차해서 오래 잡아먹어가지고. 아, 씨. 아, 아, 씨. 그 경유가 있었어. 맞아. 경유만 안 했어도 됐겠다. 아, 경유비 오천 원 밖에. 공도 무슨 공 하여튼, 아, 그네요. 공도에서 경유만 안 했어도 탔는데 오천 원이 중요한 게 아니었는데, 아, 아, 씨, 아깝다. 하여튼 불당으로 우선 갈게요. 아, 불당도 힘든데 그냥 갑니다. 뭐 어쩔 수가 없잖아요. 이제 이제 모르겠어요. 자, 시작해봅니다. 천안에서. 천안 진짜 안 좋은데 해볼게요. 원입니다. 땀나는 거 보이세요? 너무 더워. 형들, 대리기사예요. 에? 여기 어디야? 몰라. 신, 여기 옆에서 떴어요. 연락 걸어가고 있었는데 어디냐면 신장동. 신장동 가면은, 신장동 어딨어? 아씨, 신장동 가면은 여기서 이제 송탄 여기 출장소까지 어떻게든 가면 되니까 어떻게든 된다. 역시 <laughs> 너무 더워요. <laughs> 땀나는 거 봐. 아, 우선은 신장동 넘어갑니다. 성공했어요. 어원입니다. 여기 도착했는데, 아, 비전동 가는 거 이만 원짜리 타고 내려가느냐. 근데 출근이어가지고 최대한 올라가야 되거든요. 하, 지금 마음이 아프네요. 올라가야 되는데 내려가기. 그래서 여기 미군 부대 옆에 와가지고 완전 오지네요, 오지. 아, 아, 출장소까지는 우선 멀어서 출장소까지는 안 가고 그냥 여기 터미널 쪽에서 잡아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오면서 되게 재밌게 와가지고 되게 좋았어요. 원래 이렇게 재밌게 떠들면서 오면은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꾸역꾸역 어떻게 또 내려가가지고 콜 잡아야죠. 아, 평소 오늘이 만약에 토요일이었으면 제가 요거 비산동, 아까 어디 갔어? 이만 원짜리 없어졌네. 잡혔네. 아마 비산동 가지 않았을까? 비전동, 비전동, 비산동이 아니라 여기서는 이제 모르겠네요. 그래가지고 하여튼 아, 재밌게 잘 왔네요. 택시비 하라고 만 오천 원이나 보내주셔가지고 육만 원 받았거든요. 육만 원 너무 좋네요.
아, 역시 재밌게 웃고 떠들고 오면은 팁도 나오고 좋은 것 같아요. 자, 우선은 여기까지는 잘 왔습니다. 지금 매출도 꽤 괜찮아요. 나쁘진 않은 매출인데 좀 열심히 하면 삼십만 원은 찍을 것 같은데 솔직히 집은 가야 되니까 오늘은 최대한 집 쪽으로 쏘겠습니다. 콜 잘 골라가지고. 자, 이따가 나타날게요. 그래서 출장소 바닥이 많이 뜨는 거 보니까 못 먹어도 택시 타고 출장소를 가야 될 것 같기도 하네요. 그래야 집 쪽으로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따 보시죠. 자, 원입니다. 단가 좋지 않아요. 수원 화서동 갑니다. 출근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요. 화서 도착해도 두 시예요. 삼십삼 분 삼십육 분 걸리네요. 아, 어쩔 수가 없네요. 요거 가겠습니다. 지금 시간에 뭐 존버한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천안 가는 건 엄청 많이 뜨네요. 천안은 삼만 오천 원부터 해서 엄청 많이 뜨네요. 천안이. 아, 출장소까지 택시 타고 또 가는 거 오천 원 쓴다 생각하면은 그냥 여기서 화서 갈래요. 화서 삼만 원에 잡았다고 생각하는 게 속 편할 것 같아요. 자, 우선 화서동 별로 좋아하진 않지만 집으로 갈 수 있으니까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신창동에서 걸어가다가 잡았어요. 아, 자, 이따 보시죠. 화서로 먼저 넘어갈게요. 우선 갈게요 그냥. 자, 원입니다. 도착했어요. 아, 춥다. 화서동 어정쩡한 데네요. 화서가 제일 힘든 것 같아요. 항상 대리하면서 내렸을 때 화서동에 내리면 항상 힘든 것 같아요. 오늘, <laughs> 오늘 그래도 진짜 이래저래 여기까지는 잘 왔네요. 아, 아 이거 이만 오천 원 잡은 거 안 좋게 생각하고서 어, 만, 손님 만나가지고 이거 삼만 원 될, 아, 이게 사실 삼만 원 될 때까지 기다리다가 제가 콜만원으로 잡았거든요. 콜만원 넘어가면 카카오로 넘어가요. 그래가지고 아, 이것도 안 가면 안 되니까 노지에서 이만 오천 원이 계속 바닥이었어요. 근데 콜만원 넘어와가지고 콜만원에서 잡았거든요. 아, 근데 뭐냐, 그거 손님한테 말했거든요. 그랬더니 오천 원 더 주셔가지고 삼만 원 받긴 했는데 참 이래저래 재밌게 잘 오네요. 아이씨, 진짜로 오늘, 오늘 두, 두 개? 평택 올라오는 것도 좀 재밌게 왔는데 여기 오는 것도 좀 재밌게 왔어요. 오늘은 좀 재밌는 손님들을 많이 만나는 것 같네요. 자기는 원래 삼만 원 줄 거라면서 막 저한테 화냈어요. 누가 이만 오천 원이면 오천 원짜리 주냐고. 어? 근데 웬만한 손님 다 예? 이만 오천 원이면 이만 오천 원 주죠. <laughs> 이만 원이면 이만 원 주고 자기는 무조건 어, 더 준다고 막 화내시더라고요. 어? 빨리 잡고 빨리 왔어야지 막 하면서. 아, 우선 여기서 이제 방법을 모르겠어요. 아, 평소 아, 택시 타고 집에 가는 게 맞을 것 같긴 한데, 아, 두 시 안양으로만 넘어갈까나. 아, 애매, 위치가 애매해요. 여긴 택시도 안 되고 수원역까지 내려가기도 귀찮고, 아, 정말 항상 화서 떨어지면 애매해요. 근데 수원역 쪽 가가지고 안양으로 가는 택시만 타도 뭐 나쁘진 않거든요. 아, 아, 금요일 두 시 아니면 그냥 서울차 잡고서 서울 저 집에 가는 거 만 원에서 만 오천 원에 가는 방법밖에 없는데, 아, 애매하네요. 자, 우선은 고민 좀 해볼게요. 어떻게 할지. 자, 이따 보시죠. 진짜 여기서는 콜이 들어올 확률이 너무 없어요. <laughs> 원입니다. 자, 우선 안양까지는 택시 타고 나왔고요. 여기 셔틀이 다니지만 전 아마 택시를 탈 것 같고, 마포도 들어오고 뭐지, 아이씨, 고잔동도 들어오고 했는데 뭐 갈 수가 없네요. 진짜 세 시 너무 늦었다. 오랜만에. 아, 마포 그래서 같이 택시 타고 오신 분한테 제가 안 잡았더니 넘어가더라고요. 근데 확실한 건 마포가 목배에 있나? 아, 이것도 못 간다. 집에 보내줘라. 마포는 안 들어가 있어요. 안 들어가 있는데 저한테는 세 개가 다 울리고 저분이 저분한테 하나도 안 뜨다가 그나마 저분한테 이제 넘어가가지고 저분이 잡으셨는데 확실히 좋습니다. 이런 거 너무 좋아요. 우리 먼저 뜨는 거 좋아요. <laughs> 아, 진짜로. 마포가 세 개 다 들어왔다는 거는 회사, 회사 콜이니까 아마 세 개가 다 들어왔을 거예요. 아, 근데 집에 가고 싶다. 집에 여기서도 보내주긴 하는데 안 될 것 같으면은 우선 좀만 더 버티다가 안 될 것 같으면은 그냥 택시 타야죠. 아, 서울차 잡아서 칠천 원에 가자고 꼬셔야죠 뭐. 아, 힘드네요. 집만 보내주면 좋겠다. 집만 제발. 강서며 뭐 다 넣었거든요. 동작구 강서 쪽도 근데 못 가요. 목동 이쪽이면 가는데 너무 멀어지면 못 가고. 아, 그래서 안양, 안양도 넣었어요. 안양 삥이라도 나오면은 안양 삥으로 해서 택시비라도 쓰려고. 아, 하여튼 오늘 여기서 마무리입니다. 만약에 콜을 잡았으면 영상에 콜 잡은 거 말할 거고, 안 잡았으면 안 잡은 대로 끝낼 것 같고. 아, 좀 아쉽게 끝나네요 마지막이. <laughs> 오늘 밤샐 수 있었으면은 거기 어디지? 수원에서도 연수구 들어왔었고 배곧도 들어왔었고 좀 괜찮은 단가 삼만 오천 원에 두 개나 들어왔는데 둘 다 안 잡았거든요. 집에 가야 돼서. 자, 우선은 여기서 우선 마무리할게요. 자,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그래도 아, 오전동 말고 집에 보내줘라. <laughs> 그래도 오늘 진짜 꾸역꾸역 뭐 저기까지 내려간 거, 아산까지 간 거 치곤 정말 잘 올라왔네요. 마지막에 평택에서 화서 올라오는 게 조금 똥이었긴 하는데 그래도 잘 온 것 같아요. 이 정도면 만족합니다. 자, 그럼 이만.
자, 원입니다. 오늘 이십사만 오천 원 찍었고요. 팁을 좀 생각보다 많이 받았네요. 여기저기서 경유까지 있어가지고. 자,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오늘 갔던 데들 다 괜찮았어요. 공도도 좋은 거 진짜 많았고요. 조, 좋은 또 시간 짧고 좋은 거지 저는 큰 거 타고 싶었고요. 그리고 현아리, 현아리가 아니라 어디 갔었죠? 향남. 향남은 무조건 좋아요. 근데 제가 공도를 잡은 거는 내려가고 싶어서 한번 오랜만에 내려가려고. 근데 또 거기서 아산까지 내려간 것도 베스트였고, 아산에서 지하철 놓친 건 솔직히 너무 아시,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가지고 <laughs> 너무 힘들어서, 왜냐면 불당이 너무 멀어요. 천안은 버스도 빨리 끊겨서 좋지가 않습니다. 근데 진짜 운 좋게 평택, 그것도 단가도 세게 줬죠. 그래서 살았네요. 자, 오늘 하루 수고하셨습니다. 그럼.